어우, 여러분들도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 <clears throat> 500분으로 시작해서 지금 368분 남아 계시거든요. 근데 아마 제가 보통 다시 보기까지 하면 조회수가 5,000회 이상 올라가요. 네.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웨비나를 보실 텐데, 그래도 실시간으로 참여해 주시는 분들이 진짜 감사합니다. 저도. 한 4분만 더 쉬었다가 할게요. 질문 남겨두셨다가 이거 끝나고 질문까지 할 겁니다. 네, 다 풀 버전으로 다시 보기 다 드릴 거예요. 저 이거 편집할 생각 없습니다. 5시간짜리를 어떻게 편집해요? 여러분 진짜 탑티처로 인해서 앞으로 지식 창업의 판도를 제가 바꿔버릴 겁니다. 그래서 제 목표가 뭐냐면 나 탑티처 출신이다, 이걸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강사들의 주변에는 수강생들도 많고 강사들 주변에는 강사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끼리 협업하고 우리끼리 다 헤쳐먹는 뭐랄까 생태계를 전 만들어버릴 거예요. 이 탑티처를 통해서. 이걸 할 수 있는 조력자도 라이브 클래스가 붙었고 지금 제가 알려줄 수 있는 것도 너무나 많고, 그래서 아무튼 수강하시면 정말 수강료 이상의 어마무시한 혜택들이 많을 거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하셔도 좋습니다. 채팅방은 1,500명인데 지금 다 찼어요. 근데 이거는 무료방인데 이번 방은 아직 오픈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혹시라도 어떤 분이 나가면 빨리 들어오시면 들어오실 수 있어요. 진짜 이게 되게 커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 강사님이 한 분이 계세요. 근데 부동산은 결이 투자랑 비슷하죠. 그럼 주식 강사님이 옆에 우리 탑티처 수강생 중에 있어. 코인은 뭐 BK라고 제가 소개한 사람 있죠. 그럼 셋이 짬뽕 해가지고 오프라인 콘서트 딱 해버리면 500명 완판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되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뭐 여기서도 마케팅 강사들도 엄청 많을 거거든요. 그럼 그런 분들이 콜라보로 강의 같이 기획하고 파이 나눠 먹고 그런 것도 가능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방법을 제가 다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그걸 사용만 하시면 되고 그 네트워킹 활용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꿀이라니까요. 저는 이거를 제가 다 찾아낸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 네트워킹을 제가 다 만들었어요. 스위칭이라는 공저 쓸 때도 제가 지식창업 강사님들 한 명 한 명씩 다 제안서 보내가지고 다 컨펌 받고 공저를 낸 거죠. 근데 그 공저도 여러분들 수강생 방에서 그냥 찾아내시면 됩니다. 거기서는 아니요. 지역별 단톡방은 기수별로 쌓이는 구조인 거예요. 아니요. 전체 방 하나 운영할 거예요. 아무도 나가면 안 되죠. 거기는 진짜 꿀통들이 이제 어마무시하게 풀릴 거니까. 자, 아무튼 일단은 빠르게 요거부터 끝내볼게요. 요거는 조금 간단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놓고 질문은 조금 이따 받을게요. 질문까지 오늘 제가 그냥 불살래가지고 다 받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프로그램 상세 페이지를 기획을 할 때는 어느 정도 틀이 존재해야 돼요. 그래서 이 빈칸을 다 메꾸시면 프로그램이 하나가 뚝딱 나와요. 상세 페이지도 쓰기가 훨씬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 구조조차 내용 안에 들어갈 소스조차 더 탄탄해지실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을 해드리고, 제가 여기서 실제로 지금은 비공개로 돌렸는데 그 밀로로 오늘 사례를 많이 들었으니까 밀로로 이 사례를 통해서 제가 어떤 요소들을 담았는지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가장 처음으로는 우리는 무조건 참고 레퍼런스를 잡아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러니까 제 업종 안에서 이 뭐 지식 창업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저는 제가 창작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마케팅 업계도 그렇고 저보다 매출 많이 내는 분이 몇 명 없어요. 그래서 저는 참고할 레퍼런스가 솔직히 말하면 제 옛날에 잘 됐던 거, 밀로로 강의 잘 됐다 그럼 그거 참고하고, 뭐 최근에 뭐 그 코인 트레이딩 그쪽에서 잘 된 게 있다 그거 참고하고, 전 제 안에서 참고를 하는 편인데 여러분들은 주제가 있으면 그 주제에 선구주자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그 참고 레퍼런스를 1, 2, 3 다 잡아두세요. 그리고 뭘 해야 되냐면 잡고 끝내는 게 아니에요. 잡고 끝내는 게 아니라 경쟁사들의 장단점을 여러분들이 다 해킹해내셔야 돼요. 그래서 1번 링크에서 내가 쫙 보면서 내 눈에 내가 만약에 소비자라고 가정을 했을 때 1번 업체에서 이게 뭔가 메리트에서 내가 강의를 들어보고 싶다. 1, 2, 3, 4, 5.
1, 2, 3, 4, 5까지 안 뽑혀지겠죠. 근데 우리가 보면 볼수록 더 치밀하게 파고들수록 그냥 작은 거라도 이것도 장점이다라고 하면 이제 뽑아져요. 그래서 쫙 정리를 해두세요. 그리고 단점은 이건 너무 별론데 나라면 이렇게 안 했을 거다. 단점 1, 2, 3, 4, 5 쫙 적어두세요. 자, 이게 쭉 1, 2, 3번 업체가 이제 완성이 되면 이 장점들만 모여서 우리의 강점이 되고요. 단점들을 보하면 그것도 우리의 차별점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가 생판 0에서 그냥 내가 창조를 해내겠다가 아니라 이미 있는 거를 참고를 하자. 그게 가장 빠르고 퀄리티가 높고, 그리고 심지어 저는 이렇게 우리가 장점을 흡수하고 단점을 보완을 하면 이 1번, 2번, 3번 업체들을 앞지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벤치마킹이 진짜 중요한 겁니다. 벤치마킹이 진짜 중요해요. 여기에다가 공을 많이 들이셔야 돼요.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건 뭐냐? 자, 차별점이에요. 차별점. 이거는 뭐 세일즈적 포인트를 우리가 먼저 잡고 프로그램이랑 상세 페이지를 기획을 하려는 의도입니다. 내가 판매하려는 지식의 특장점. 이거는 간단하죠. 뭐 내 지식의 장단점을 생각을 해가지고 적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있는 장점들을 다 여기다가 line up 시키면 그게 특장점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경쟁사들과 비교했을 때의 차이점. 비교했을 때 얘네의 단점을 극복하면 내가 경쟁사들보다 우위에 설 거 아니야. 그게 차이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나에게 꼭 배워야 되는 이유. 나만 할 수 있는 거. 이것도 꼭 연결을 하세요. 이게 같은 정보라도 나에게 배워야 할 이유가 만들면 계속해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세 가지 중에 3번이 가장 어려워요. 이거는 벤치마킹 파트에서 이것만 잘 적어두시면 이 첫 번째, 두 번째 거는 금방 쓰십니다. 근데 3번은 처음에 뭐 한 가지, 두 가지밖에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3번, 4번, 5번 점점 늘려나갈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탑티처로 예시를 들어보자면 뭐 funnel 가르치는 사람이 어딨어. 그리고 저는 성공 사례가 많다. 그리고 저는 강의를 수강해도 줄 수 있는 템플릿도 많다. 오픈 채팅방 안에서 커뮤니티 협력업체들도 많다. 라이브 클래스랑 협업도 했다. 뭐 나에게 배워야 하는 이유가 너무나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까지 작성을 했으면 차별점이 돼요. 그 다음에 이 고객을 여러분들이 상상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저도 옛날에도 했었고 이렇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근데 우리가 판매하고자 하는 고객이 어떤 유형일까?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을까? 그거를 한번 어림짐작을 해야 우리의 프로그램을 어떻게 만들지가 나와요. 그래서 나는 남자한테 팔고 싶어. 근데 남자인데 한 30, 40대. 그리고 이들은 예를 들어서 수익 창출에 관심이 있다. 아니면 직장을 다니는데 부업에 관심이 있다. 아니면 취미생활로 이성에게 뭔가 어필을 할 수 있는 요소를 뭔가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다. 여러 가지 타겟을 뭔가 한번 형상화 시켜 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상세 페이지든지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런 난이도라든지 아니면 쓰는 문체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 문체에 따라서 우리의 마케팅이, 우리의 메시지가 이들에게 전달이 되냐 안 되냐가 결정이 될 만큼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쨌든 잡았잖아. 그러면 이 사람들이 뭘 어려워할까? 커뮤니티 같은 데 들어가서도 한번 파악을 해보시고 계속해서 이 사람들의 감정이 이 사람들이 되었다고 한번 본인이 상상을 해보세요. 난 이런 게 문제가 될 것 같아. 실제로 문제가 되었던 거를 적을 수도 있고 실제로 문제가 될 법한 걸 내가 예상을 할 수도 있고 문제점들을 쫙 적으세요. 자, 그럼 여기까지가 사전 준비가 끝납니다. 차별점, 고객, 그리고 벤치마킹. 이러면 사전 준비가 끝나요. 얼추 뭔가 프로그램이 나올랑 말랑해. 자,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프로그램 명을 여러분들이 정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브랜드 블로그 one day webinar 이렇게 프로그램 명을 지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고객이랑 마주하는 그 모든 접점에서 어필을 해야죠. 근데 그런 후킹을 담을 수 있는 이 한 부분, 가장 메인인 부분, 가장 첫 마주하는 첫인상인데 그렇게 대충 쓰시면 안 되죠. 우리 돈 많이 벌려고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메인 카피 한두 개 써요. 서브 카피 1안 2안 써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중에 조합, 조합, 조합 해가지고 상단 카피, 하단 카피를 만드시는 겁니다. 전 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카피들이 나와요. 그리고 이런 카피들 중에서 1, 2안 써서 2안이 만약에 패스가 됐다. 이거는 밑에 상세 페이지에 녹여내서 쓰시면 됩니다. 이 키워드나 이 워딩이나 이 후킹이나 후킹 문구라든지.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건요. 여러분이 목표를 하나만 세우시면 안 돼요. 목표는요. 1차 목표가 만약에 나는 100명에게 뭔가 완판을 해봐야겠다. 아니면 1,000만 원을 벌어봐야겠다. 이게 만약에 됐어요. 근데 그러면 이거 달성하면 어떻게 돼요? 매너리즘에 빠져요. 그리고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 중에 항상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내가 1,000만 원 벌었어. 그러면 4천만 원은 어떻게 벌지? 그리고 이것과 관련해서 수강생들에게 제2의 비즈니스 설계를 어떻게 할지, 연계 수입을 어떻게 창출을 시킬지, 그리고 뭐 내가 연쇄 창업을 뭐 염두를 해두는 걸 4차 목표를 잡으면 나는 1,000만 원이 목적으로 달려나가는 게 아니에요. 3차, 4차를 하는 과정 중에 1차 목표를 그냥 통과하는 것 뿐이에요. 그러면 난이도가 내 인식상으로도 엄청나게 쉬워져요. 근데 이 차이가 어마무시합니다. 진짜로. 그리고 1차 목표가 달성을 했으면 다시 이거를 여기다가 옮겨가지고 5차 목표로 다시 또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 4차 목표는 계속 흐르도록, 마르지 않도록, 마르지 않도록이 맞는 단어다. 마르지 않도록 세팅을 해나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거, 예상 런칭 날짜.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픈을 할 거다. 이거 안 정해두시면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고 나 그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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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요. 근데 이거를 죽이 됐든 밥이 됐든 일단 런칭 날짜를 픽스로 해두시면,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요, 역추산 timetable, 데드라인이 잡히면 timetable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뭐 2020, 뭐 오늘로 기준을 둘게요. 2024년 4, 아니다. 다음 달 5월 31일로 한번 둘게요. 자, 이날 내가 오프라인에서 그룹 코칭 오프라인에서 스터디를 할 거다. 그러면 30일에는 신청자가 마감이 돼야 되고 이 사람들한테 안내문이 나가야 돼요. 그러면 뭐 저처럼 무료 웨비나를 하실 분들은 일주일 전에 23일날 무료 웨비나를 치면 되죠. 23일날 전에는 무료 웨비나를 공지하는 모집글이 작성이 되어야 할 거예요. 그리고 이때부터는 2주는 내가 상세 페이지를 적어야겠다. 그리고 30일이면 31일날 강의를 하니까 27일날, 23일날 무료 웨비나를 하고 27일부터는 내가 요날 쓸 PPT를 구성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땅땅땅땅땅 거꾸로 당일날부터, 강의하는 당일날부터 거꾸로 짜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오늘 해야 될 게 뭘 오늘 해야 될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놓치는 거 없이 탁탁탁 아다리가 맞고 하나씩 격파해 나가면 강의 날이 옵니다. 그렇게 하시는 거고, 그리고 서비스 라인업은 제가 왜 이렇게 잡았냐면, 처음에는 당연히 하나의 교육 유형만 선택을 하겠죠. 근데 서비스 라인업은 뭐 컨설팅이 될 수도 있고요, 웨비나가 될 수도 있고요, 스터디가 될 수도 있고요. 이 하나에만 끝내는 게 아니라 인원별로 니즈가 다르거든요. 이렇게 무료 웨비나를 했고 올인원 웨비나를 했는데 저한테 컨설팅을 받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럼 그 수요를 상황에 맞게 여러 가지 서비스 라인업으로 이렇게 쫙 깔아두시면, 예를 들어서 컨설팅 100만원, 스터디 30만원, 웨비나 10만원. 자, 그러면 뭐가 생기냐면요. 스터디의 encouraging이 바뀌어요. 이게 중간 가격대. 컨설팅은 스터디보다 비싼 거, 웨비나는 스터디보다 저렴한 거. 그럼 이게 저렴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 이건 뭔가 비싸니까 뭔가 더 있겠다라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좀 들고, 이런 효과를 위해서도 이 서비스 라인업을 다각화시키는 게 필요하고, 최대 매출을 위해서도 필요하고, 패키지로 묶어서 할인 판매를 위해서도 필요하고, 네. 그리고 니즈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도 필요하고, 교육 유형을 하나로만 가져가시는 거는 초창기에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서비스 라인업을 좀 다채롭게 구성을 한다. 그리고 가격은 내가 1차 가격 어떻게 할지, 1차 인원 완판되면 2차 가격, 3차 가격, 1차 early bird, 2차 early bird, 3차 early bird, 이렇게 가격대도 한번 설정을 해두시고요. 판매 전략, 내가 마케팅을 어떻게 할지, 퍼포먼스에 얼마를 태울지, 인스타에 릴스를 몇 개를 올릴지, one source multi-use로 그걸 몇 회전을 시킬 건지, 그리고 무료 웨비나를 어떻게 칠 건지, 오픈 채팅방을 어떻게 운영을 하고 거기다가 시간 투자를 어떻게 할 건지, 이 판매 전략을 먼저 세우셔야 됩니다. 프로그램을 제작하기 전에. 그러면 프로그램을 이 판매 전략에 의해서 우리가 더 마케팅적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순서만 바꿔도 여러분들이 더 마케팅적으로 그럴싸하게 보이는 워딩을 적고, 그럴싸하게 보이는 커리큘럼을 적고, 그렇게 변해요. 점점 더 우리는 판매자의 입장으로 뇌구조를 바꿔야 됩니다. 그게 바로 판매 전략을 먼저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래요? 구매자 혜택을 마련을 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제가 그냥 후기랑 그리고 성과 기반 후기 두 가지로 나눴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그게 의미가 별로 없다는 걸 최근에 좀 깨달았고, 그냥 후기 작성하면 다 주는 거, 일반은 그냥 강의를 들으면 다 주는 거, 세분화를 시키라고 제가 앞전에 이야기했었죠. 세분화를 시키는 거 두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뭐 다 괜찮아요. 그리고 후기를 작성을 하면, 이거는 후기는 항상 100% 기반이 돼야 돼요. 후기를 작성하면 줄 수 있는 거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짱 해가지고, 혜택은 100% 주는 거, 아니, 그러니까 100% 세팅을 해야 된다. 혜택까지가 상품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상세 페이지, 이런 거를 점차점차 기획을 하다 보면 결국에 이 소비자들이 결제할 수 있는 페이지에서 우리는 최종적으로 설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뭘 그 안에 써야 될까? 실제로 제가 이거는 외부 강사님들에게 그냥 던지는 질문지 9가지네. 9가지예요. Mistake 있었네. 그래서 9가지인데 이 9가지만 제가 자료를 다 받으면 저는 상세 페이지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9가지를 먼저 준비한 다음에 상세 페이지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사진 3장, 극최신 포트폴리오 성과, before after 스토리. 스토리는 구체적일수록 더 좋다고 했죠. 그리고 판매하려는 지식과 연관된 깊은 이슈. 최근에 뉴스, 뭐 내가 가르치려는 것과 관련된 뭐 뉴스가 될 수도 있고, 뭐 법 제도가 변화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리고 이걸 수강을 했을 때 어떤 이득을 얻을 수 있는지 5가지를 한번 나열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서비스를 신청하면 배울 수 있는 것들을 3가지로 핵심 요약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추천하는 고객의 특성 5가지. 이런 분들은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5가지 유형을 한번 뽑아보시는 거고, 그 다음에 진심이 담긴 편지글. 편지글로 마지막 감성을 칠 거고요. 그리고 내 아이템을 가장 드라마틱하게 후킹할 수 있는 5문장. 이게 마무리가 되면 적재적소에 그냥 요소만 포함을 시키면 상세 페이지가 뚝딱 완성이 돼요. 그러니까 이걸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지만 이걸 준비하면 상세 페이지 작성에는 시간이 거의 안 걸려요. 그냥 땅땅땅땅땅 그냥 배치만 할 뿐입니다. 그 다음에 교육 커리큘럼 뭐 1일차, 뭐 2일차 아니면 1회차, 2회차, 그리고 그 안에도 제가 더 풍성하게 보일 수 있게 커리큘럼을 세분화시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교육 커리큘럼 나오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냥 실시간으로 나 이랬으면 더 좋겠다, 이런 마케팅을 펼치면 좋겠다, 상세 페이지에는 이런 말을 쓰면 좋겠다, 계속 브레인스토밍을 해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1번에 뭘 적었어? 그러면 이따가 내일 아침에 다시 와가지고 메모 보면서 나에게 꼭 배워야 되는 이거 추가해야겠다. 1번 옮기고 2번 옮기고 3번 옮기고 다시 1, 2, 3, 4, 5 또 쓰고, 그렇게 해서 브레인스토밍을 마무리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걸 먼저 다 쓰세요. 그러면 프로그램 상세 페이지 기획하는 거 진짜 난이도가 10배 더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이 상세 페이지 정도만 한번 좀 볼게요. 보면 어떠냐면요. 자, 썸네일 적었죠? 하단 카피, 아니, 그러니까 상단 카피, 하단 카피 나왔죠? 그리고 이거는 마케팅 전략이었어요. 이거를 클릭하면, 여기 클릭하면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와서 너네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면 우리가 토크쇼를 하는데 거의 참가비 0원이다. 마케팅 전략 중에 하나죠. 근데 전략을 미리 세워놨으니까 이 상세 페이지에 포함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뭐 최상단에는 가장 강력한 후킹을 썼죠. 그리고 여기서는 극최신 포트폴리오 성과가 나왔죠. 그리고 여기서도 포트폴리오 성과가 나왔고, 여기서는 또 가치 입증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강 후 뭘 얻어갈 수 있는지, 뭘 배울 건지 네이버 마케팅으로 제가 컨셉화를 시켰어요. 1등 할까. 그래서 여기서 극최신 포트폴리오 성과 또 나왔고, 짱짱짱짱. 네, 제가 말, 그래서 여기서 또 수강 후 얻을 수 있는 거, 이거를 5가지를 적어두면 이거를 계속 녹여내는 거예요. 수강 후 얻을 수 있는 거, 노출할 수 있다. 먼저 연락 오게 만들 수 있다. 이득이잖아요, 다. 이걸 나눠서 적는 거예요. 그렇게 여긴 before after, 대학교 다닐 때 N명의 회사 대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긴 편지가 이제 나오고요. 3가지 알려드린다고 여기 정확하게 명시를 했죠. 그리고 여기서는 극최신 뉴스, 뷰탭이 스마트 블로그로 확대 전환된대. 100% 에어서치로 바뀔 거래요. 실제로 바뀌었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에게는 도움이 됩니다. 땅땅땅. 그리고 저는 이제 인터뷰까지 마련을 했고, 커리큘럼 나왔죠. 커리큘럼 제가 세분화시키라고 말해드렸죠. 이래야 뭔가 더 많이 배워가는 느낌이 있어요. 제가 이거를 하나에 못 쓰겠습니까? 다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속성별로 나눠버리는 거예요. 더 풍성하게, 더 많아 보이게. 그리고 실제로 이걸 나누는 과정 중에 나 이거 알려줬어야 됐는데 내가 포함을 안 시킨 거를 발견할 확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저는 그렇게 커리큘럼이 추가가 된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후기를 작성, 그냥 강의 신청만 해도 드리는 거 땅땅땅. 그리고 가격, 1차 가격, 2차 가격, 3차 가격, 그리고 가격 한정이 나왔고 후기 이벤트 나왔고 땅땅. 끝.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방금 제가 말한 것들을 좀 기억을 하시고 항상 프로그램 상세 페이지 기획을 하실 때는 이걸 먼저 풀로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옮기세요. 그게 아니라 그냥 머릿속에 있는 거 그냥 끄집어낸다고 중구난방 되면 오히려 시간만 오래 걸리고 퀄리티가 현저하게 낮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고 다음 달에 있을 외부 강사 강사님도 이 방식대로 지금 상세 페이지를 제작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똑같은 효과 누려가시기 바랍니다. 자, 끝났습니다. 와, 드디어 끝났네.